자, 김포 구래동에 도착을 했고요. 오늘 다른 곳을 가다가 시간이 좀 나서 예전에 저희가 창업했던 구래동의 바버샵 있죠? 잘 되고 있는지 한번 시장조사 나왔습니다. 여전합니다. 역시나 그때 당시에도 이야기했지만 여기는 지식산업센터하고 오피스텔만 있죠? 이렇게 있기 때문에 참 쉽지 않다. 아니, 대로변에 있는 상가인데 녹지가 이렇게 있잖아요. 녹지가 이렇게 있는 곳에 대로변 상가라고 이걸 할 수 있는지, 분명히 분양받을 당시에는 대로변의 상가여서 비싸다라 그러고 분양을 받았다는데, 아, 저 이런 거 보면 너무 마음이 아파요. 자, 다 비어있고 여기에 유일하게 지금까지 다 공실인데 딱 하나 베이런 바버샵. 자, 제가 고생해서 만든 베이런 바버샵이 이쪽에 나홀로 영업을 하고 있습니다. 다 장사 안 되니까 여기도 장사가 안 되겠지 라고 생각하실 텐데 잠시 뒤 제가 들어가도록 하고요. 자, 저희가 베이런 바버샵을 공사할 당시에 이쪽에 베이커리 카페하고 애견 관련된 시설이 공사 중이었거든요. 창업을 했다가 여기도 문을 닫았네요. 그렇죠. 아, 여기가 한 10개가량 크게 공사를 했던 곳이에요. 그리고 나름 횡단보도로 연결돼 있고 코너 자리라서 지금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창업을 했던 거거든요. 엄청나게 대형 규모로 오픈을 했는데 이것도 못 버티셨네요. 못 버티고 여기도 문을 닫았어요. 야, 이게 너무나 엄청난 금전 손실을 보셨을 거기 때문에 제가 마음이 아픕니다. 이런 거 보면. 저기에는 1층에 PC방이 있네요. PC방 괜찮을 수 있겠네요. PC방이 왜 1층에 없죠? 1층 임대료가 비싸서 없는 거죠. 오피스텔 세대가 많으니까 1층에 있는 게 당황스럽긴 하지만 그만큼 저렴하게 1층에 있을 수 있기 때문에 PC방이 있는 것으로 보여지고요.
우선 뭐 인사드렸지만 잘 지내셨죠?
그럼요. 아무 일 없이 무탈하게 잘 지내고 있습니다.
<laughs> 아니 근데 들어오면서 저 평소에 통화하실 때 여기 장사가 되게 잘 된다, 북적북적하다라고 얘기를 들었는데 오는데 아무도 없어요, 손님이.
<laughs> 예, 예. 예. 지금 일부러 뭐 점심시간을 이용해서 촬영도 할 겸 해서 시간을 조금은 뺀 감이 있는 거죠.
네.
예.
아, 그런 거예요?
빨리 하고 저도 돈 벌어야 되겠습니다.
<laughs> 아, 빨리 하고 나가란 얘기죠?
<laughs>
해보니까 지금 느낌은 어떠세요?
지금 1년 정도 이제 운영을 한 건데요. 직원분들 새로 들어오시고 해서 안정적으로 이제 수익률이 잘 나오고 있다고 보여지고 있어요. 점점 이제 안정감이 생기는 거죠. 뭐 오픈빨도 뭐 진작에 사실 빠졌고.
그러니까 혼자 시작하셨는데 직원을 한 명 더 뽑았다.
예, 예.
왜 더 뽑으셨나요? 좀 나태해지신 거 아닌가요?
아니죠. <laughs> 소화가 안 돼서 직원을 더 모신 거죠.
아, 예약이 많아서 소화가 안 돼서.
예, 예, 서비스 업종이니까 더 많은 고객님들을 더 해드리는 것도 서비스의 한 품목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좀 믿을 수 없으니까. <laughs> 어디 한번 볼까요? 오늘 날짜 베이런 바버샵 찾아가지고 해보니까 두 분이 일을 하고 계시고, 두 분의 예약 현황을 보니까 오늘 날짜, 방금 전 제가 앉기 전에 한 칸이 비어 있었는데 벌써 예약이 다 됐어요. 오늘 거 마감이 됐고, 오늘 날짜 기준으로 마스터님도 저녁 시간까지, 저녁 8시까지 예약을 받으시네요.
8시가 마지막 타임이고요. 이제 영업시간은 9시까지 이제 운영을 하고 있는 거고요.
아, 그럼 9시, 10시까지 여기 계시는 거예요?
그렇죠.
아, 정말, 야, 열심히 하시니까 이렇게 좋은 결과가 나올 수밖에 없구나.
네.
예약은 오늘 날짜는 지금 꽉 찼어요. 그러면 그 평일 예약률하고 주말 예약률하고 대략 어느 정도 보이고 있어요?
네. 평일 같은 경우에는 평균적으로는 70% 이상은 찬다고 봐야 되고요. 주말 뭐 금요일부터 일요일은 100% 그냥 풀이라고 보면 되고.
아, 90%도 아니고 100%.
예.
금토일은 100%.
네, 금토일은 100% 차고 있고, 이제 안정적으로 이제 손님들을 모시고 있죠.
이제 시청하시는 분들은 이게 와닿질 않으시니까 저희 댓글에 보면은 막 달려 있었거든요.
예. 네. 예.
거기에 장사가 되겠냐, 바버샵이 웬 말이냐. 그리고 또 여기 들어오기 전에 쭉 한번 상권을 둘러봤는데 예전에 이쪽에 공실상가 많은 그대로더라고요.
네, 그렇습니다.
옆에 가게가 뭐 베이커리 카페도 들어왔던 것 같고 애견도 들어왔던 것 같은데 지금 문을 다 닫은 것 같아요.
네. 오히려 지금 뭐 베이커리 카페도 규모가 꽤 큰 가게가 있었는데 나간 상황이고요. 심지어는 다들 알고 있는 롯땡 마트도 지금 나간 상황이고요.
아, 롯데마트, 아, 저기 롯데슈퍼 있던 그거 나갔나요?
오히려. 예. 예.
아, 그러면 기존에 있던 곳조차도 나갔네요.
네.
오히려 상권은 더 안 좋아졌네요.
사실 그렇죠.
그쵸?
예.
상가 자체의 현황은 더 안 좋아졌는데, 근데 우리 베이런 바버샵은 성장을 하고 있는 거죠?
네. 많이 성장을 했죠. 앞으로 더 나아가고 있습니다.
있어요.
직원도 더 채용을 하고 있는 중이고요, 지금.
아, 지금 한 분 더 뽑으셨는데 모자라서 한 분 더 뽑는다.
예, 예. 네, 그러고 있습니다.
총 직원 3분, 뭐 3명, 4명까지도 늘어날 이제 가능성을 생각하고 계시는 거고, 애초에 저희는 이거 예상했잖아요.
예. 네. 그렇죠. 네, 별로 이상하지 않은.
그쵸? 그래서 체어가 그래서 3개나 있잖아요.
예, 예.
그죠? 1인 샵이 아니라 3분 정도는 충분히 일할 수 있는 상권이 되겠다 라고 해서 했는데, 자, 어떤 분들은 바버샵을 누가 가냐 하는 분도 계셨고, 또 김포의 바버샵이 어울리냐 하는 여러 의견들이 있었는데, 물론 일반적인 부분에서 어느 정도는 맞을 수 있겠지만 특정 수요층을 노렸기 때문에 이 입지를 찾은 거고, 마케팅, 즉 예약만으로 채울 수 있는 곳이기 때문에 이 입지가 오히려 저는 더 나을 수도 있다라고 생각했는데, 제가 처음 제안했을 때 마스터님이 좀 당황해 하셨지만 그래도 큰 결심을 품고 멀쩡한 좋은 직장 다니시다가 이쪽으로 큰 결심하고 오신 거잖아요.
네. <clears throat> 네. 예, 예. 네. 네.
그때 생각이 많으셨을 것 같은데 뭘 믿고 오셨어요?
많은, 뭐 어떻게 보면 대표님 믿고 이제 진행을 하기로 결심을 한 거죠.
<laughs> 아, 이건 진심이 아닌 것 같은데, 네.
<laughs> 예. 왜 그러냐면은 저는 이제 제가 가게를 개인적으로도 혼자서도 해봤고, 뭐, 예, 창업을 해본 경험도 있고, 뭐 직원으로 일해본 적도 있고 했는데, 이제 혼자서 일을 한다는 게 쉽지가 않아요.
아, 창업을 해보셨었고.
손님을 상대하고 기술에 대해서도 공부를 해야 되고, 거기에 대해서 서비스적으로나 신경을 많이 써야 되는데, 그 외적인 부분에서 온라인 마케팅이나 이런 것들이 사실 신경을 쓰기가 쉽지가 않더라고요. 하루 종일 밤 10시, 9시까지 이렇게 일하고서 뭐 마케팅을 위해서 제가 활동을 하고 이러는 게 쉽지가 않은 거죠.
네.
근데 그런 부분들을 부경구 대표님 더470에서 마케팅 부분을 해결을 해주니까 당연히 이거는 안 할 이유가 <laughs> 오히려.
아, 그래도 아무리 저희 회사에서 마케팅 지원을 한다 그래도 여기 조금 외곽으로 빠져가지고 주변의 상가들이 아무것도 활성화되지 않은 곳에서 외롭게 영업하시는데 여기서도 바버샵이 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셨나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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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는 오히려 더 좋은 부분도 있다고 생각을 많이 했어요.
아, 어떤 부분일까요?
예. 마케팅적으로만 해결이 된다고 하면은 고객님들이 오셨을 때 오히려 조금 더 쾌적하고 음식 냄새 안 나고 주차장도 여유가 더 있을 거고 선택하는 데는 부족함이 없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네. 아, 바버샵을 찾는 수요, 즉 남성분들, 그것도 좀 세련된 남성분들은 이런 곳은 크게 상관하지 않고 오히려 한적하고 여유 있게 주차하고 와서 좀 쉬었다 가실 수 있는 이런 분위기를 선호하실 거다.
네, 그렇죠. 예.
실제로도 그러하시던가요?
그런 걸 선호를 많이 하시죠. 오히려 어디에 번화가에 갔는데 주차하기 너무 힘들었다.
아,
이런 얘기도 많이 하시고 너무 북적대고 너무 복잡스럽다. 이런 얘기들도 많이 하시고.
그럼 마스터님도 그 생각을 가지고 이쪽에 같이 합류를 하셨고 실제 해서 성과를 내고 계신 거잖아요.
예.
그래도 이렇게 얘기해도 믿지 못하는 분들이 있는데 저희가 뭐 매출도 잘 나오고 더 확실한 사실은 지금 이번에 간이과세자에서 또 일반 과세자로 바뀌시잖아요.
예, 제가 작년에 이제 영업을 5월달 중순에 오픈을 해가지고 이제 12월달 마무리를 하고 세금 신고를 이제 했죠.
네.
했는데 6개월 영업을 한 게 간이과세자를 넘어설 매출이 돼서 일반과세자로 전환이 돼버렸습니다.
아, 딱 6개월만 <laughs> 영업을 했는데 1년 기준에 간이과세자를 훌떡 넘어버리니까 이번에 일반과세자 전환하셔야 되고 기쁜 거죠.
<laughs> 예, 예, 예.
세금 내야죠.
좋은 거죠.
그죠?
예, 네,
국민의 일원으로 세금 당당히 내면서 사업을 해야 되는 건 맞으니까 그만큼 많이 소득이 많이 생겼다는 거잖아요.
네,
자, 그럼 지금까지 겪어보셨으니까 이 시스템에 대해서 장단점을 잘 알고 계실 거고, 영상을 보시는 분들 중에서 나는 장사를 하면 단순히 내가 임차인으로 일해야 되는 줄 알았는데, 아니면 내가 상가를 사야만 되는 줄 알았는데 라고 생각할 텐데 저희의 구조는 좀 다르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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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뭐 이 영상을 처음 보신 분들이 있으니까 간단히 설명해 드리면, 공실상가를 가진 임대인 분께서 시설까지 다 제공을 하시는 거고, 우리 마스터님께서는 오셔서 그 기술을 가지고 여기서 매출을 일으켜 주시는 거고, 거기에 대한 매출을 계약 방식에 따라서 수익을 쉐어하는 식으로 그렇게 하고 있잖아요.
예,
그러니까 서로의 위험 부담은 낮추고 장점은 극대화시킨 방향인데, 이 부분에 대해서 다른 분들이 이렇게 생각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그렇게 잘 되면은 옆가게 가서 혼자 창업하면 돈 더 많이 벌지 않아? 라고 생각을 하시는 분도 있을 거 아니에요?
네,
또 임대인분도 시설 다 해주고 나서 마스터님이 잘 된다고 다른 곳 가서 가게 차려버리면 위험한 거 아니야? 라고 생각을 하는 분들이 있을 텐데, 그런 거에 대한 의견은 어떠세요?
네. 일단은 서로에 대한 뭐 신뢰도도 당연히 중요하겠지만 다들 이제 열심히 일하고 수익률을 창출하기 위해서 나와 있는 거잖아요. 근데 반대로 생각하면은 일을 하는 입장에서는 남의 가게에 이제 남의 건물에다가 임대료를 지불을 하고 영업을 하게 되는데 그게 제가 그 상가를 제게 되는 게 아니잖아요.
네네. 음,
내 가게지만 건물이 제 건 아니란 말이죠.
음, 네네.
그게 어차피 끝이라는 부분이 나오잖아요. 어차피 뭐 다른 지역으로 가게 되든 다른 건물로 가게 되든 이런 것들이 있는데 그거를 처음에 생각을 안 한다는 거죠.
네.
장사를 할 때 저도 그랬었고 예전 가게를 할 때 내 가게를 갖는다는 기쁨이 있는 건데 실질적으로 그 가게를 이제 정리를 하고 나오게 됐을 때는 내가 그동안에 쌓아온 것들, 내가 힘들게 인테리어 했던 것들, 이게 저한테는 소중하지만 <laughs> 나갈 때는 그게 오히려 철거를 해야 되고 오히려 돈을 쓰고 마무리를 해줘야 되는, 이제 뭐 건물주님도 뭐 좋으신 분들도 많지만 사실 안 그러신 분들도 있고, 예, 그런 부분이 있다 보니까 그게 굉장히 조금 회의감이 조금 많이 들더라고요.
음, 음, 아, 음, 네.
제가 5년, 10년을 이렇게 장사를 했는데 나갈 때는 그냥 그래도 인사 잘 하고 지내던 건물주 분이었는데, 예, 마무리 과정에서는 이제 좋게 마무리가 되지 않더라고요.
음, 네. 음,
예,
저도 그 임차인 생활을 사업 초창기 때 많이 해봤기 때문에 그 마음을 너무너무 절실히 잘 알아요.
예,
그래서 제가 중간에 택했던 방식은, 아이, 이럴 거면 내가 뭐하러 임차인 하냐, 건물을 사서 임대인을 하자, 건물주가 돼서 직접 하자 라 그래서 했었는데, 지금 제가 생각할 때는 뭐 건물주가 돼서 직접 장사하는 것도 좋지만 지금 하고 있는 계약 방식의 장점도 충분히 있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네, 네, 예, 그렇죠. 예,
현재 임대인분은 근처 임대료 뭐 이 상가를 기준으로 하면 100만 원 미만이나 100만 원 선만 받으신단 말이에요.
예,
근데 지금 임대인분은 거기에 이렇게 배수를 받고 계신 거잖아요.
예,
그렇죠?
아깝진 않으신가요? 그 부분이?
아니죠. 정당하게 저도 거기에 대해서 수익률을 가져가고 있고, 예, 수익 배분이 나쁘지 않은 조건이었고, 당연히.
네.
음,
그러면은 이 공간 자체에서 적은 이익을 나눠 먹는 게 아니라 이 공간의 가치를 극대화시켜서 그걸 나누기 때문에 절대적 금액 가치는 더 많으니까 만족을 한다는 이야기시죠?
네. 네, 저는 만족스럽습니다.
임대인분께서 시설비 투자가 들어갔지만 시설비 투자 대비해서도 엄청난 수익률을 지금 기록하고 계신 거고, 또 그 금액이 앞으로 늘어날 거 아니에요.
네, 네,
직원이 두 분일 때 세 분일 때 매출이 달라질 거 아니에요?
네,
그리고 이 자체가 단순하게 서로 간의 신의로만 할 수 없기 때문에 계약 과정에서 계약을 좀 철저히 해야 되는 부분이 있잖아요.
네,
서로 간에 지켜야 될 의무사항을 적고 거길 그걸 지키지 않았을 때 따르는 위약벌 규정이 다 돼 있잖아요.
네,
그러니까 마스터님께서도 그냥 다른 생각 안 하고 여기서 열심히 일을 하시면 열심히 하신 만큼 많이 가져가시는 거고, 우리 임대인분께서도 시설 투자를 했지만 마스터님과 계약 관계가 있어서 시설 투자한 거에 충분히 회수가 가능하다는 확신이 있으셨고 그게 지금 보여드리고 있는 거잖아요.
네.
그러니까 지금 우리 임대인분도 굉장히 만족을 하고 계시고, 저한테 가끔씩 전화가 오세요. 저도 전화 드리고 그러는데 해가지고 너무 만족한다 그러세요.
아, 그러세요? <laughs> 예, 음,
그러면 이 영상을 보고 있는 이런 형태를 꿈꾸고 있는 분들한테 좀 조언이나 드리고 싶은 얘기가 있을까요?
네. 이제 사업장을 꿈꾸고 계신 분들이 계실 거예요. 근데 기술이 좋으신 분들도 있을 거고 여러 가지 본인의 특색을 가지고 계신 분들이 있을 건데, 사업장을 운영하게 됐을 때는 사실 나만 잘한다고 되지가 않더라고요.
네. 아,
예, 그러니까 너무 힘든, 혼자 있는다는 게 굉장히 힘들어요. 혼자서 모든 거를 다 한다는 게.
외롭고.
네, 그렇죠.
아, 전 진짜 외롭더라고요.
예, 기술적인 부분에서도 뒤떨어지게 될 수밖에 없고.
네.
근데 그런 부분들을 생각을 해서 하면은 주변에서 이제 도와주는 선이 생기는 거잖아요.
네네.
그러면은 그게 굉장히 큰 힘이 됩니다. <laughs>
한 팀이 되어서 같이 공통된 목표를 향해서 갈 수 있다.
네, 네,
이게 큰 장점이겠네요. 그래서 이걸 제가 이제 깨닫고 나서 이 사회적인 문제잖아요. 공실상가가.
네,
공실상가 있으신 분들을 부경군의 인력사무소에서 감당을 하고, 마스터님처럼 나는 기술은 좋아, 얼마든지 난 일 열심히 할 수 있고 고객을 만족시켜서 높은 매출을 올릴 수 있는데 마케팅 능력이 부족하거나 아니면은 좋은 부동산을 갖고 계시지 못한 분들, 이렇게 어떻게 시스템을 꾸려서 건물 관리나 해야 되는지 모르는 분들을 위해서 인력사무소가 개설됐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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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인력사무소 추천해 주시는 겁니까?
오, 기회가 온다면야 마다할 이유가 전 개인적으로 전혀 없다고 봅니다.
아, 그런가요?
네,
이 구조에서 점점 안전된 구조로 가면은 저는 마스터님도 혼자 열심히 일하실 수도 있지만 이것도 다점포도 가능한 구조도 될 것 같은데, 베이런 바버샵이라는 브랜드를 끌고 계시잖아요.
네, 네,
이거 열심히 일하시고 예전엔 교육 담당도 하셨었고 어떻게 보면 미용업계, 이미용업계에서 선두주자시잖아요.
네.
경력이 몇 년 되셨죠?
지금 25년 정도 된 것 같아요.
아, 25년, 저보다 형님이신가 본데요?
예. <laughs> 아니, 어릴 때 시작해가지고.
아, 어릴 때 시작하신 거예요?
<laughs> 예. 예, 조금 빨리 시작한 케이스고요.
그러면은 임용업계 선두주자로서 이 부분에 대한 조금의 목표가 있을 것 같은데.
예. 예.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베이런 바버샵이 나중에는 이제 약간은 브랜드화가 돼서 많은 후배님들이나 저 같은 분들이 일을 시작을 하실 때 조금 안정적으로 일을 하셨으면 좋겠다는 마음이 있어요.
아, 안정적이라는 게 쉽사리 와닿진 않는데, 그러면 좀 불안정한 위치에 있는 분들도 있다는 이야기인가요?
예. 그러니까 그런 거죠. 뭐 미용실이나 이런 데를 다녀보신 분들은 알겠는데 저를 담당하고 있던 디자이너분이 마음에 들어서 이제 몇 번 방문을 했는데 없어졌다든가 퇴사를 하신다거나 그런 경우가 많이 보이잖아요.
네네.
근데 그게 이제 수익 구조에 대한 문제가 사실 조금 있다고 봐요.
네네.
왜 그러면 프리랜서로 대부분 근무를 하고 계시고 인센티브로 벌어가는 구조를 가지고 계시다 보니까 이제 뭐 더 좋은 조건을 찾아서 가시는 분들도 있을 거고요. 그리고 그런 부분들을 조금 안정적으로 가져가게 되면은 좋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어가지고. 예,
그러면 이렇게 생각하면 되겠네요. 우리가 한우 고기가 농가에서 싼데 소비자는 비싸게 먹잖아요.
예,
그렇죠? 직거래가 안 돼서 그렇잖아요.
예,
이게 어떻게 보면은 파괴, 유통 파괴 같은데요? 그러니까 예전에는 임대인이 있고 사업자가 있고 기술자, 바버님이 계셨는데 우린 그걸 지금 깨친 거잖아요.
음, 예, 네,
임대인과 바로 직거래를 할 수 있게 만들어서 거기에 대한 남는 이익을 이렇게 나눈 거거든요.
네, 네,
그러니까 서로 만족할 수 있는 구조.
네,
임대인도 더 가져가고 기술자도 더 가져가는 그런 구조.
네,
그러니까 열심히 일하면 더 많이 가져갈 수 있는 구조를 좀 더 현실화했다. 맞죠? 우리가 그러니까 서로 만족하는 구조가 나오는 거잖아요.
네,
지금 제가 생각하는 공실상가의 해결책은 바로 이 직거래 구조밖에 없다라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네,
열심히 하면 열심히 한 대로 성과를 가져갈 수 있게 하고 그런 가치 있는 공간으로 만들어서 임대인분도 적지 않은 수익을 가져갈 수 있게 그런 구조를 만드는 게 목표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네, 네, 예, 예.
제 영상 보면은 두피 문신 관련해서 하남미사에 하나 진행하고 있는데 혹시 그 영상은 보셨나요?
아, 예, 봤습니다.
아, 보셨어요?
너무 관심이 많았던 분야입니다.
아, 네.
<laughs> 예, 예, 예,
그 연예인 문천식님이 가지고 소유하고 있는 상가인데 1층과 2층 중에 2층을 두피 문신샵을 하고 있는데 저는 그곳에 1층도 바버샵이 가능할 거라고 생각하거든요.
네, 예,
그러면서 참 우리 마스터님께 그 조언을 좀 받고 싶은데 거기에 바버샵이라 하남미사 그런 곳에 바버샵이 어울릴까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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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바버샵은 이제 신도시로 개발이 되고 있는 지역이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바버샵은 당연히 관심도가 굉장히 높을 거라고 생각이 들고요.
네. 그러면 두피 문신과 바버샵이 연계된 사업을 제가 이렇게 생각을 해봤는데 어쨌든 머리에 관련돼서 하는 일이잖아요.
예, 네, 네, 네.
제가 잘 몰라서 그러는데 둘 간의 연관을 지어서 시너지를 낼 수 있는 방법은 있을까요?
굉장히 크다고 봅니다.
아, 굉장히 큰 건가요?
예, 굉장히 큰다고.
네네.
왜 그러면은 저도 이제 남자분들을 상대로 머리를 해드리고 있는데 다들 문제잖아요. 탈모라든가 이런 부분들의 문제를 많이 가지고 계세요. 뭐 머리가 상처에 있으신 분들도 있고. 그럼 저희한테도 이제 직접적으로 얘기를 하시는 게 이거를 커버할 수 있는 머리를 해주십시오. 이런 거를 많이 요구를 하시는데 저희도 최선을 다해서 당연히 해드리는데 어쩔 수 없는 부분들이 있잖아요. 한계라는 게.
기술력 부족 아니신가요?
아, 그렇지 않습니다. 머리카락이 부족한 거니까.
<laughs> 아, 죄송합니다. 아, 예.
<laughs>
아, 머리 숱이 부족하니까, 예.
예.
어쩔 수 없는 부분.
예, 그런 부분들은 뭐 여러 가지 방안이 있잖아요. 예를 들어서 두피 뭐 모발 이식이라든가 지금 얘기하신 SMP 두피 문신이라든가 그런 부분들이 있는데 모발 이식에 비해서는 SMP 문신 같은 경우에는 접근성이 그래도 조금은 더 일반인들이 쉽게 갈 수가 있다 보니까 연계가 돼가지고 더 좋은 결과를 내기에는 굉장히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이 들고 있어요.
아, 그러면 두피 문신과 바버샵이 하나 되는, 그러니까 위치는 다르더라도 시스템적으로 붙을 수 있는 그런 건 충분히 가능하다는 얘기시네요.
예.
많이 도와주실 거죠, 그러면요?
그럼요.
아, 지금 하남미사점이 공사를 엄청 열심히 하고 있어서 이달 말, 지금 촬영일이 23년 6월인데 6월 말이면 공사가 끝나거든요.
음. 네.
공사가 끝나면은 저는 거기가 두피 전문점이 되고 1층에는 바버샵이 들어가서 서로 연계되는 그런 구조가 되면 좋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아, 매우 저는 충분히 승산도 많이 높다고 봅니다. <laughs> 예.
아, 그래요? 그러면 거기 두피 문신이 성공하면 예를 들어서 현재 있는 베이런 바버샵 옆에도 두피 문신샵도 저희는 할 수 있는 거거든요.
예.
눈빛이 방금 반짝이신 거.
<laughs> 예.
<laughs> 아, 두피 문신에 관심이 있으셨어요?
워낙에 관심이 많이 있던 분이라서 예, 많이 있었습니다.
아, 역시 전문가시니까 항상 노력하고 이렇게 개발하고 발전하려는 모습.
예.
장비도 맨날 바뀌시잖아요.
<laughs> 새로운 게 계속 발전이 되니까요.
그쵸?
거기에 이제 떨어지지 않게.
여기 혼자 계시더라도 그 유행에 뒤떨어지지 않게 기술자분, 그 기술에서 최고가 되신 분들은 다 이유가 있는 거예요. 항상 이렇게 본인이 부족하다고 생각하시고 뭔가를 더 달성하려고 노력하시기 때문에 그 업계에서 항상 최고를 유지하는 것 같은데, 저는 마스터님이 뭘 제일 잘하시는지 알고 있는데, 뭐 당연히 기본적인 걸 잘하시지만 마스터님이 다른 바버샵 비해서 이거는 우리 베이런 바버샵이 최고다 하는 거.
네. 네. 저희 샵 같은 경우에는요, 머리는 당연히 잘 자르고 잘 해야 된다고 생각은 당연히 하고 있습니다.
네. 네네.
그리고 이제 남자분들이 정말로 그 샵에 가서 힐링을 느끼고 쉰다는 개념으로 방문을 하셨을 때 그런 느낌을 받으실 수가 있느냐 없느냐, 그거에 가장 초점을 많이 맞추고 있다고 생각을 들어요.
아, 네네.
예, 말로만 뭐 남자들을 위한 공간이라든가 그냥 멋스러운 인테리어 이거에서 끝나지 않고요. 정말로 편안하게 쉬었다 가시고 두피에 대한 뭐 설명도 많이 들으시고 그런 부분들을 조금 많이 어필을 해드리고 있어요.
자, 그럼 결론을 한번 내보면 이 사업 성공했나요? 실패했나요?
성공했다고 생각합니다.
아, 성공이죠.
네.
자, 그러면 제가 평소에 강조하는 진입장벽. 진입장벽이라고 하는 게 누가 옆에 들어와서 본 사업이 위험할 수도 있기 때문에 안정적이지 않을 수다.
네.
잠깐 잘 되게 하는 건 누구나 할 수 있잖아요.
네.
안정적이지 않을 수 있다라고 생각할 수도 있을 것 같은데 그 부분에 대해서는.
네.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바버샵이라는 업종이 이용업일 수도 있고 미용업일 수도 있는데 그 진입장벽을 쉽다고 얘기하신 분들이 많이 계세요. 네, 왜 그러면 미용실이 많잖아요.
네네.
근데 저희는 이제 엄밀히 말하면은 이용업으로 이제 영업을 하고 있는 거고, 이용업이라고 하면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시는 이발소를 생각을 하잖아요.
네.
근데 이발소에서 쓰는 기술이 아니에요.
네.
그러니까 서양의 이발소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세요. 기술을 쓰는 방법이.
네.
그렇기 때문에 오히려 옆에 미용실이 들어온다, 환영합니다. 남자분, 여자분들 같이 미용실에 머리하러 가셨다가 남자분들은 저희한테 오시게 될 겁니다.
그러니까 오히려 진입장벽이 낮다라고 생각한 부분이 우리한테는 기회가 될 수 있네요.
네.
그리고 기술의 차별화 자체가 진입장벽이기 때문에 아니, 누가 25년 된 우리 마스터님을 기술로 이길 수 없잖아요. 이렇게 노력하고 계신데, 그렇죠?
<laughs>
아이롱펌도 이렇게 잘하시는데 그 진입장벽이 있기 때문에 안전하게 수익을 계속 낼 수 있는 구조가 된다는 거죠.
네.
마지막으로 우리 영상 보시는 분들께 뭐 어떻게 보면은 선배님이잖아요.
네. 네. 네.
영상 보시는 분들 다 지금 고민하고 있거든요.
네.
이분들께 선배님의 입장으로 이런 새로운 시도, 임차인이 아닌 새로운 시도로 사업을 해보신 유경험자로서 마지막으로 한번 하실 말씀이 있다면.
저와 같은 상황에 있으셔가지고 고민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이들 있으실 거예요. 이미용업에 계신 분들도 계실 거고 다른 업종들도 계실 건데, 저 같은 경우는 제가 이미용 하시는 쪽으로 조금 관심이 있으시거나 좀 고민스러우신 분들이 있으시면은 연락을 주시면은 제가 뭐 자세하게 설명드릴 것도 설명을 드릴 수도 있고, 도와드릴 수 있는 부분이 있으면 도와드릴 수도 있고, 더사칠공 회사에서 도와주실 수 있는 부분들은 도와주실 수 있으니까 연락을 한번 주시면은 조금 더 자세하게 들어보실 수 있지 않을까. <laughs> 네.
아, 예, 감사합니다. 부경꾼의 재테크연구소라는 네이버 카페가 있습니다. 그 카페에 제가 부경꾼의 인력사무소라고 하는 칸을 만들어 둘게요. 자, 부경꾼의 인력사무소에 나는 이런 공실상가가 있어서 고민이에요. 나 혼자 해결 못할 것 같아요. 글 남겨주세요. 그리고 나는 이런 재능이 있어요. 그래서 나는 부동산 가치를 상승시키는 데 일조할 수 있는데 아직 저는 시드도 부족하고 부동산 투자에 대해서도 조금 부정적이거나 아니면 보수적이라 쉽게 부동산 투자 못하겠어요. 이런 애로점이 있어요 하시는 분들, 자, 글 남겨주시면 제가 그 글들 다 일일이 직접 보고 실제 가능한 부분들은 매칭을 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너무 고생 많으셨고 조만간 제가 다시 6개월 뒤, 1년 뒤 또 과연 열심히 하고 계신지 추적 관찰해서 얼마나 성장해 있으신지 계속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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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